2023년 7월 4일 화요일 오전 10시입니다. 비가 왔네요. 비가. 간밤에 비가 쏟아졌어요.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어저께 한의원 치료받고 있는데 지난주에 금요일날 그동안 그 장애인 활동보조 이거를 우리 예전에 큰아이가 집에 있을 때 큰아이를 저기 활동보조로 썼기 때문에 그 활동보조를 큰아이가 시집가는 바람에 활동보조를 다시 신청을 금요일날 하였어요. 그랬더니 어저께 한의원에 전화가 왔어요. 그거 서류를 병원에 가서 하나 저기 뭐 체력 테스트 비슷한 거 그런 거 서류를 소견서를 기능 테스트 같은 거 그런 게 병원에 있나 봐요. 그건 이제 그걸 해갖고 소견서를 떼어내는 거죠. 그래가지고 지금 장마가 돼갖고 오늘 비 많이 올 줄 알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비가 지금 안 옵니다. 조금 이슬비가 오전에 내렸나 봐요. 바닥은 다 젖었어요. 근데 이제 우산도 챙겨갖고 다니는데 비는 우산 쓸 정도는 안 와요. 그 사람들 다 이렇게 산책하고 뭐 이렇게 다니시는데 우산은 안 썼어요. 그래서 그 서류 때문에 지금 병원에 오전에 <clears throat> 가는 중이에요. 아무래도 오전에 가야 뭐 일 보려면 병원이 일 보려면 오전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병원 가면 한 10시 넘을 것 같아요. 지금 10시에 출발했으니까요. 저 횡단보도 하나 건너가지고 영상을 걷겠습니다. 아유.